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제이의 인생을 응원하는 건강 큐레이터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일어나셔서 물 한 잔 드셨나요? 아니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옆에 물 한 컵 떠놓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귀에 딱지가 앉도록 들어온 말이 있습니다. 물 많이 마셔라. 하루에 여덟 잔은 마셔야 건강하다. 물이 보약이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의무감에 억지로 물을 들이키기도 하고 텀블러를 끼고 살면서 하루에 이 리터, 삼 리터를 채우려고 노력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정말 충격적인 말씀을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우리가 생명수라고 믿었던 그 물이 마시는 방법에 따라서는 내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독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나이가 든 우리 시니어들에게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은 침묵의 장기인 콩팥, 즉 신장을 돌이킬 수 없이 망가뜨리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피 맑게 하려고 열심히 마셨는데 그게 내 콩팥을 붓게 만들고 심지어는 뇌세포를 부풀어 오르게 해서 실신까지 하게 만들 수 있다면 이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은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내 몸 상태에 맞춰서 똑똑하게 마셔야 진짜 보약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물 상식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드리고 콩팥을 지키면서 내 몸속 독소만 쏙 빼내는 기적의 물 마시기 공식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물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이죠. 콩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근육을 빵빵하게 채워주는 단백질 섭취 노하우와 약사들도 챙겨 먹는다는 실패 없는 단백질 제품 고르는 법까지 장장 삼십오 분 동안 아주 상세하고 깊이 있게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은 그냥 틀어만 놓으셔도 좋습니다. 설거지 하시면서 혹은 산책하시면서 제 이야기를 라디오처럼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이 삼십오 분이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 동안 신장 투석실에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게 해줄 가장 귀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알짜배기 건강정보를 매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생명수를 진짜 생명수답게 마시는 법을 찾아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먼저 물이 독이 되는 가장 무서운 현상, 바로 물 중독, 의학 용어로는 저나트륨 혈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혈액 속에는 나트륨, 즉 소금기가 일정한 농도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삼투압 작용으로 세포가 영양분을 받아들이고 노폐물을 배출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단시간에 맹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속의 나트륨 농도가 뚝 떨어집니다. 피가 묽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은 물을 빨아들여 퉁퉁 붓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붓는 건 큰 문제가 아니지만 뇌세포가 부으면 정말 큰일이 납니다. 두통, 구역질, 현기증이 나다가 심하면 발작을 일으키거나 혼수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콩팥의 기능이 젊었을 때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입니다. 물을 걸러서 소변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낡은 필터에 물을 콸콸 쏟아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필터가 감당을 못하고 고장나버립니다. 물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쌓이면서 폐에 물이 차거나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루 이 리터를 마셔야 한다는 강박관념은 버리셔야 합니다. 갈증이 날 때, 내 몸이 원할 때 마시는 게 정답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습관이 우리 콩팥을 망가뜨리는지 절대 하면 안 되는 물 마시기 습관 네 가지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벌컥벌컥 원샷하는 습관입니다. 운동하고 나서 혹은 목마르다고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을 한 번에 다 비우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콩팥에 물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물이 들어오면 콩팥은 이걸 처리하느라 과부하가 걸립니다. 그리고 혈류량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혈압이 순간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 있거나 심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물은 한 번에 한 모금씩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위장이 놀라지 않고 콩팥도 여유있게 물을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식사 직후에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입니다. 밥 먹고 나서 입가심한다고 국그릇 대접으로 물을 드시는 분들 계십니다. 이건 위장과 콩팥 모두에게 좋지 않습니다. 위장에서는 소화액이 묽어져서 소화가 안 되고 콩팥 입장에서는 밥 먹으면서 섭취한 염분을 조절하고 있는데 갑자기 물이 들이닥치니 일거리가 두 배로 늘어나는 셈입니다. 식사 중이나 식후에는 물을 반 컵 정도만 입을 헹구는 느낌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차가운 얼음물을 즐기는 습관입니다. 속 시원하다고 냉장고에서 갓 꺼낸 찬물 드시는 분들, 우리 몸은 삼십육 점 오 도의 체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찬물이 들어가면 체온을 올리기 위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게 되고 위장과 콩팥의 혈관이 수축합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서 콩팥 기능이 뚝 떨어집니다. 특히 아침 공복의 찬물은 독약과 같습니다.
미지근한 물, 체온과 비슷한 따뜻한 물이 우리 몸에는 가장 흡수가 빠르고 편안한 보약입니다. 네 번째, 자기 직전에 물을 마시는 습관입니다. 물론 자는 동안 수분을 뺏기니 물을 마시는 건 좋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야간뇨 때문에 잠을 설치게 됩니다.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 힘든 시니어분들에게 수면 부족은 콩팥 건강을 해치는 또 다른 원인이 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물 섭취를 줄이시고 목이 마르다면 입만 적시는 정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물 마시는 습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콩팥 건강을 이야기할 때 물만큼이나, 아니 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섭취입니다. 콩팥이 안 좋으면 단백질을 먹지 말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요소라는 찌꺼기를 콩팥이 걸러내야 하는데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콩팥이 힘들어한다는 논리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콩팥 기능이 아주 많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 만성 신부전 환자들에게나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건강한 시니어 혹은 콩팥 기능이 약간 떨어진 정도라면 오히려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수분을 저장하는 물탱크가 바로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근육의 칠십 퍼센트는 수분입니다. 근육이 없으면 물을 마셔도 저장할 곳이 없어서 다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금방 탈수가 옵니다. 즉, 콩팥을 지키고 물을 잘 활용하려면 근육이 있어야 하고 그 근육을 만들려면 단백질이 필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콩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근육은 빵빵하게 채워주는 똑똑한 단백질 섭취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동물성과 식물성을 반반 섞어 드세요. 고기만 드시면 인이나 황 같은 산성 물질이 많이 나와서 콩팥을 산성화시킵니다. 반대로 콩이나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만 드시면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해서 근육이 잘 안 생깁니다. 가장 좋은 비율은 오 대 오입니다. 아침에 계란을 드셨다면 저녁에는 두부를 드시는 식이죠. 혹은 고기를 볶을 때 두부를 으깨서 같이 넣거나 콩밥에 생선 구이를 곁들이는 것도 아주 훌륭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콩팥에 가해지는 부담은 줄이면서 근육 합성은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한 번에 몰아먹지 말고 나눠서 드세요. 많은 분이 아침, 점심은 대충 드시고 저녁에 고기를 구워서 왕창 드십니다. 우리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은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입니다.
계란 세 개 혹은 고기 백 그램 정도죠. 이걸 넘어서면 나머지는 다 지방이 되거나 콩팥을 통해 배출되면서 콩팥을 괴롭힙니다. 매 끼니마다 단백질 반찬을 하나씩 챙기세요. 아침엔 계란이나 요거트, 점심엔 생선이나 콩자반, 저녁엔 살코기나 두부. 이렇게 분산 투자하듯이 드셔야 콩팥도 편하고 근육도 하루 종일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 조리법을 바꾸세요. 고기를 직화로 굽거나 튀기면 당독소라는 염증 물질이 생겨서 콩팥 혈관을 공격합니다. 수육처럼 삶거나 찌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콩팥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삼겹살 구이보다는 수육이나 샤브샤브를 추천합니다. 기름기는 빠지고 단백질은 부드러워져서 소화도 잘 되고 콩팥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매일 식단표 짜가면서 동물성, 식물성 비율 맞추고 삶고 찌고 하는 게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소화력이 떨어져서 고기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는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많은 분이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단백질 보충제를 찾으십니다. 그런데 마트나 인터넷에 가보면 단백질 제품이 너무 많습니다. 잘못 고르면 설탕 덩어리를 드시게 되거나 소화가 안 돼서 설사만 하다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시니어 여러분의 콩팥과 위장에 딱 맞는 실패 없는 단백질 제품 고르는 기준을 정해드리겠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성분 꼼꼼히 따져보고 추천해드리는 거니까 메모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추천 아이템은 산양유 단백질입니다. 일반 우유로 만든 단백질 쉐이크 먹고 배 아프셨던 분들 계시죠? 나이 들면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줄어들어서 그렇습니다. 산양유, 즉 염소 젖은 모유와 단백질 구조가 아주 비슷해서 소화 흡수가 기가 막히게 잘 됩니다. 그리고 우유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뼈 건강에 좋은 칼슘과 미네랄도 풍부합니다. 고르실 때는 네덜란드나 오스트리아 같은 낙농 선진국의 퀄리고트 인증을 받은 원료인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단백질 함량이 높고 당류는 적은지 꼭 뒷면 성분표를 보셔야 합니다. 물에 타서 하루 한 잔 드시면 콩팥 부담 없이 근육을 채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아이템은 분리유청 단백질, 영어로 더블유피아이 더블유피아이입니다. 산양유가 좀 비싸다 싶으시면 이게 정답입니다. 우유에서 지방과 유당을 싹 제거하고 순수 단백질만 남겨놓은 겁니다. 그래서 우유 먹으면 설사하는 유당불내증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흡수 속도가 빨라서 운동 직후에 드시면 근육으로 바로 갑니다. 가루 형태로 된 대용량을 사두시면 가격도 저렴하고 오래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식물성 단백질 음료, 특히 서리태 콩물이나 무가당 두유입니다. 고기 단백질이 부담스러운 날에는 식물성으로 채우세요. 요즘은 껍질째 갈아 만든 서리태 콩물이 아주 잘 나옵니다. 서리태는 탈모 예방에도 좋고 식물성 단백질이라 콩팥에 부담이 적습니다. 단, 편의점에서 파는 달달한 두유 말고 반드시 무가당이나 저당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설탕은 콩팥의 또 다른 적이니까요. 혹시 이걸 어디서 사야 하나, 제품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성분 함량이 충분하고 후기가 검증된, 그리고 가격 거품 없는 실속 있는 제품들을 몇 가지 꼼꼼하게 찾아봤습니다. 식약처 인증 마크는 기본이고요. 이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둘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부모님 선물용이나 본인을 위해 꾸준히 드실 거라면 너무 저렴한 중국산보다는 원료사가 확실한 제품을 고르시는 게 내 몸을 위한 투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제 효과를 본 사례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지인 중에 칠십 대 초반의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건강 생각한다고 하루에 물을 삼 리터씩, 그것도 벌컥벌컥 드셨대요. 그런데 자꾸 다리가 붓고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못 자고 피로감이 너무 심해서 병원에 갔더니 콩팥 기능이 좀 떨어져 있고 몸에 전해질 불균형이 왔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물이 독이 된 케이스죠. 게다가 고기는 몸에 안 좋다고 채소만 드셔서 근육이 다 빠져서 종아리가 앙상하셨습니다. 저와 상담 후에 물 마시는 습관부터 고쳤습니다. 첫째, 물은 목마를 때 마시되 한 번에 반 컵씩 천천히 씹어 드시게 했습니다. 둘째, 찬물 끊고 미지근한 물만 드셨고요. 셋째, 식단에 맵기 계란이나 두부를 넣고 간식으로 제가 추천해드린 산양유 단백질을 한 잔씩 드시게 했습니다. 딱 석 달이 지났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다리 부종이 싹 빠지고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한 번으로 줄어서 꿀잠을 주무시게 됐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챙겨 드시니 앙상했던 종아리에 힘이 생겨서 걷는 게 훨씬 가벼워지셨다고 합니다. 물을 적게 마시는데 오히려 컨디션이 좋아지다니 신기하다고 하시면서 이제는 주변 친구들에게 물 너무 많이 마시지 말라고 전도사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건강에는 절대적인 정답이 없습니다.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물 마시기라도 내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독입니다.
내 콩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갈증이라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내 몸이 필요로 할 때 적당한 온도의 물을 천천히 선물해 주세요. 그리고 그 물을 담아둘 튼튼한 근육물 탱크를 만들기 위해 단백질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다시 한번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갈증 날 때 조금씩 천천히 마셔라. 둘째, 콩팥을 위해 찬물을 피하고 미지근한 물을 마셔라. 셋째, 식사 직후와 취침 전에는 물 섭취를 줄여라. 넷째, 콩팥 부담 없는 산양유나 식물성 단백질로 근육을 채워라. 어떠신가요? 지금 들고 계신 그 물컵, 이제 조금 천천히 내려놓고 한 모금만 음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여유가 여러분의 콩팥을 편안하게 하고 십 년 뒤에도 건강하게 소변을 걸러내는 기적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오늘 내용을 듣고 나는 물을 이렇게 마셨더니 좋더라, 혹은 단백질 챙겨 먹고 몸이 이렇게 가벼워졌다 하는 나만의 경험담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생한 이야기가 건강을 고민하는 다른 분들에게는 정말 큰 교훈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창에 앞서 말씀드린 도움이 되는 소화 잘 되는 단백질, 식품 정보 링크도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이 걱정하시는 고혈압과 혈관 청소를 위한 기적의 식재료에 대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약 없이 혈압 낮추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물 억지로 많이 드시는 친구분들에게 카톡으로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더 건강해지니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촉촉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속 편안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